여기까지 우측면도 작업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끝내주시고, 자, 다 끝났으면 스케치 숨기세요. 이거 지저분하니까. 음. 자, 두 번째는요, 그 높이 있죠. 높이가 얼마예요? 높이가 십일 밀리미터예요. 그 섹션 A-A를 보게 되면, 그 높이 십일 밀리미터만큼 작업 평면을 끌어올리시면 됩니다. 위로. 그래서 아니면 안 끌어올려도 괜찮아요. 사실 안 끌어올려도 작업은 가능한데, 이제 그 기본 방식을 하다 보면, 자, 기본 방식 하려면은 이제 데이터 평면이 있죠. 바닥을 찍어 가지고요, 얘를 위로 올리시면 돼요. 몇 밀리? 십일 밀리미터. 십일 밀리미터만큼 위로 올려주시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데이터 평면 있죠. 얘를 선택하시는 거예요. 선택해 주시고, 그 다음에 확인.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면이 잡히겠죠. 요 데이터 평면이. 자, 끝나셨으면 사각형 명령어 눌러주시고요. 두 점, 두 점 명령어입니다. 이렇게 크게 그려주시세요. 크게. 크게 그려주시는데 한쪽으로만 크게 해요. 양쪽 다 포함시키지 말고. 그리고 가운데 좌표계 있죠. 얘를 기준으로 해서 요 사이 거리값이 얼마냐면, 자, 도면을 보시면 평면, 평면 도면 보시게 되면 이 폭이 오 밀리미터 잡혀 있어요. 오 밀리미터. 그럼 반값이니까 이 점 오 넣어주시면 되겠 이 점 오. 이렇게 해서 치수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끝나셨으면 대칭곡선 있죠. 요거 대칭곡선 이용하셔가지고 이 도형을, 이 도형을 어디로? 이 반대쪽으로 복사하시면 되는데, 이때는 요 중심선을 좌표계, 좌표계 찍으시면 됩니다. Y축 좌표계. 그래서 중심선은 Y축 좌표계. 이렇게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두 개로 이제 복사가 되죠. 자, 다 하신 분들은 스케치 종료, 돌출 눌러주시고 도형 선택, 그 다음에 윗방향 위로 해주시고요. 자, 영에 이십 넣어주면 충분해요. 영에 이십. 그 다음 빼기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커팅이 됩니다. 여기까지 해서 끝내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다 숨기세요. 스케치나 데이터 평면 어, 숨겨주시고. 여기까지, 여기까지가 핵심적인 부분이고요. 나머지는 이제 필렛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제 필렛도 순서가 있다고 했죠. 그 순서에 맞춰서 필렛 주시면은 이제 끝나는 겁니다. 자, 모서리 블렌드 눌러주시고요. 우선 평면도를 보시면 평면도의 내 모서리가 알 이예요. 그래서 알 이로 해서 우선 요, 자, 여기, 자, 우선 R값 넣어주시고 이 밀리미터. 자, 우선 요 내 모서리가 여기잖아요. 여기 이, 여기 이. 총 네 모서리에 필렛 우선 주시고 적용. 이렇게 필렛 주시면 돼. 일 차적으로요.
그리고 도면상에선 자세히 표기 안 돼 있지만 여기도 지금 알 이를 주시면 돼요. 여기 이 부분, 여기, 여기 모서리, 얘도 또 이 알 이를 또 추가로 줍니다. 이렇게 수직 모서리 먼저 주는 거예요. 네 군데. 두 번 나눠서 총 여덟 군데 들어간 거죠. 이렇게 해서 이제 필렛 먼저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수평이잖아요, 기장. 그러니까 수평 모서리를 또 주시면 됩니다. 이어서 여기 수평 모서리, 또 수평 모서리, 여기 수평 모서리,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필렛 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 마지막, 마지막도 어디에요? 위쪽, 요 위에 여기도 필렛 주시면 되겠네요. 알이. 그러면은 이제 모양이 다 완성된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등각보기 했을 때 거기 도면상에, 도면상에 입체 보기 있잖아요. 걔랑 비교하면 모양이 거의 비슷하죠. 어, 비슷하게 완성이 됩니다. 자, 다 끝나신 분들은 바닥면을 기준으로 해서 셀, 바닥면 찍으시고요. 두께는 일 밀리미터 이렇게 넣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은 깔끔하게 완성이 된 겁니다.
그 다음에 쌤 하는 거야?
여기 보세요. 자, 마무리는 어떻게 돼요? 마무리는 질량값. 자, 질량값 확인해 봅시다. 그래서 해석에 측정 가셔가지고 개체 질량값 체크 좀 하세요. 여기 시험 문제니까요. 아이고, 모서리가 아니죠. Solid body. 다시 할게요. 자, 질량값이 얼마냐? 영 점 영일오. 영 점 영일오가 나오시면 합격. 그러니까, 하, 그러니까 점수가 맞는 거죠? 음, 그렇게 해서 일 번 문제 해결됐고요.
교수님, 그 모양이 조금 틀렸는데 질량은 맞으면은
어? 그 뭐 넘어가야죠, 뭐. 응.
아, 그럼 넘어가는 거야?
어, 넘어가야죠.